안녕하세요. 인생 왕초보 커리어 코치 정철상입니다. 이번에는 엄격한 관리자 ESTJ 유형의 심리 기능과 의사소통 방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STJ 유형의 심리 역동 위계와 의사소통 방식을 이해하려면요, 주기능, 부기능, 3차 기능, 열등기능을 이제 구해야 하는데요. <laughs> 여러분 공식 기억나시나요? 어렵죠? 그래서 어려울 때는 여러분 기능만 잘 이해를 하시면 좋고요. 혹시나 다른 기능에 대한 관심을 삼아 찾아보고 싶다라면 그 유형 지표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ESTJ라고 영문을 상대 원하는 영문을 쓰시고요. 그 밑에 기능 지표 ST의 반대인 NF2, 그죠? NF가 위에 있다면 ST가 되겠죠. 요렇게 써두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민스러울 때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외향에 보니까 에너지 방향이라고 하고, 인식 SN은 요렇게 인식이라고 쓰고, 판단은 TF 쓰고, J는 생활 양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외부에 대처하는 양식으로 바라보는데요. J는 말 그대로 판단적, J는 판단적 이제 생활 양식을 하기 때문에 T에다가 E를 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보적 기능이라고 하거든요. 상호 보완적 기능을 위해서 S에 I를 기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주기능, 부기능은 뭘까요? 그래서 윗단이 주기능, 부기능이고 아랫단이 3차 하고 열등기능이거든요. 그렇죠. 에너지 방향, 그러니까 앞에 있는 코드를 보셔야 되는데요. 에너지 방향이 E이기 때문에 주기능은 외향적 사고 기능이 되고요. 부기능은 내향적 감각 기능이 됩니다. 자, 3차 기능, 4차 기능은 쉽죠. 유형에 여러분이 반대 코드를 이렇게 기록을 하시면 되는데요. 주기능의 반대가 이제 열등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내향적 감정이 열등 기능이 되고요. 3차 기능에서는 MBTI 연구자들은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지만, 저는 주기능과 부기능이 상보적 기능에 의해서 반대라면 마찬가지로 3차 기능과 열등 기능도 반대 방향이 있어야 한다라고 믿고요. 그래야지만이 조금 더 우리가 자기의 정신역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듯 하여서 개인적으로 저는 방향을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향적 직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형의 주기능 어려운데도 부기능, 다시 이 의미를 조금 더 3차 기능, 열등기능의 의미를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I, 외향사고의 심리 기능입니다. TE, <laughs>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TE가 아니라 거꾸로 있다 보니까 <laughs> 제가 엇갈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의 효율성과 이익을 계산해서 행동을 조직하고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긍정적으로 드러날 때는요, 추진력이 뛰어나고 일처리가 되게 빠르고 문제 해결도 체계적으로 진행하죠. 리더십도 뛰어나 보입니다. 그렇지만 부정적으로 드러날 때는요, 다소 좀 권위적이거나 강압적이거나 독선적이거나 일방적으로 하거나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외향사고가 가장 잘 발달된 유형으로는요, 주기능으로 쓰고 있는 ESTJ, ENTJ, ISTJ, 부기능으로 쓰고 있는 ISTJ, INTJ가 있고요. 이 기능이 가장 잘 발달하지 못한 유형으로는 ISFP, INFP, ISFJ, INFJ가 있습니다. 내향 감각은요, 과거에 자신이 느낀 사건이나 경험이나 느낌 등을 되게 꼼꼼하게 이제 기억을 잘하고요. 그 느낌을 현재도 활용을 잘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일 때는 되게 현실적이고 안정되고 믿음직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주지만 부정적일 때는 좀 너무 틀에 박혀있고 자기의 세계에 갇혀있고 자기 고집에 좀 있다는 생각 때문에 경직되어 있는 관념에 사로잡힌 사람처럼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잘 쓰는 가장 잘 발달된 유형으로는요, ISTJ, ISFJ가 있습니다. 주기능으로 이렇게 쓰고요. ESTJ, ESFJ는 부기능으로 이렇게 쓰면서, 부기능 말씀드렸죠. 부기능도 오른손처럼 쓰는 거라서 굉장히 잘 쓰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좀 잘 발달하지 못한 유형으로는요, 이건 이제 8기능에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제가 이제 8기능과 8가지 정신기능을 거의 이렇게 융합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MBTI 연구소에서 <laughs> 조금 안 좋아할 수는 있지만, 같이 이제 융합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6차 기능, 7차 기능이 이렇게 5차, 6차 기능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ENFP 유형하고 ENTP 유형하고 7차 기능, 이제 8차 기능으로 쓰는 TJ, ENFJ가 좀 ESI, 내향 감각을 잘 못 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외향 직관, NE, 이 유형이 정신 기능입니다. 신선하고 기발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가능성을 외부, 그러니까 어떤 만남이나 활동이나 경험이나 외부에서 이제 주로 찾으려고 하는 기능이죠. 긍정적으로 드러날 때는요, 다소 엉뚱해 보일 수 있긴 하나 호기심이 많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넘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보일 때는요, 어느 것 하나에 좀 집중을 하지 못하고 산만하다든지 일을 벌리기만 하고 수습을 못한다거나 끝맺음을 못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심리 기능입니다. 외향 직관을 잘 쓰는 가장 잘 발달된 유형으로는요, 주기능으로 쓰고 있는 ENFP, ENTP가 있고요. 가장 잘 부기능으로 쓰고 있는 INFP, INTP 유형도 잘 쓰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가장 잘 발달하지 못한 유형으로는요, ISTJ, ISFJ, ISTP, ISFP가 있습니다. 내향 감정, 우리가 거꾸로 읽는 거 아시죠? 감정부터 읽는 게 아니라 FI의 심리 기능입니다. 자신만의 생각, 감정, 정서, 가치 등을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보유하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긍정적으로 발휘될 때는 타인에 대한 배려와 몰입 능력이 뛰어납니다. 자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자기 성찰 능력이 뛰어나고요. 진솔하지요. 예술적인 감각과 몰입 능력이 뛰어납니다. 참고로 이 몰입 능력과 공감 능력은 좀 다르다고 합니다. 공감 능력은 그 사람의 반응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본다라면, 몰입 능력은 비슷해 보이지만 그 어떤 상황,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몰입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다라고 해서 조금은 구분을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이 기능이 좀 부정적으로 드러날 때는요, 자기 감정에만 좀 도취해서요, 논리적으로 판단을 하지 못한다거나 타인의 기분이나 감정은 고려하지 않고 자기 내키는 대로 다른 사람을 대할 수 있습니다. 자, FI, 내향 감정이 가장 잘 발달된 유형으로는요, 주기능으로 쓰고 있는 INFP, ISFP가 있고요. 부기능으로 쓰고 있는 ENFP, ESFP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가장 잘 발달하지 못한 유형으로는 ESTJ, ENTJ, ENTP, ESTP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이야기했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유형의 의사소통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
ESTJ 유형은 주기능이 외향적 사고, 부기능이 내향적 감각이므로 매우 진취적이죠. 그래서 체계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논리를 표현하고요. 현실적이고 사실적인 정보를 근거로 자신의 주장을 펼칩니다. 매우 목표지향적이고요. 즉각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업무를 완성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되게 논리적이고요. 직설적인 표현으로 토론과 논쟁조차도 즐깁니다. 지도자 역할 맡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요. 지도자가 아니면 총무라도 이렇게 맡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계획에 따라서 일을 효율적으로 진행시키고 프로젝트를 위해 자원을 획득하고 관리하고 조직하고 전체에 맞게 조정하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당신이 알던 MBTI는 진짜 MBTI가 아니다라는 도서에 나온 부분에서 의사소통 방식을 제가 좀 발췌해서 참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ESTJ 유형은 3차 기능이 이제 N, 여기에는 표시가 안 돼 있지만 NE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외향적 직관이 되겠죠. 열등 기능이 내향적 감정 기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먼 미래의 가능성이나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대화의 주제라든지 감정적 배려와 존중을 우선시하는 대화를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ESTJ와 대화를 하다 보면 너무 딱딱하다, <laughs> 이렇게 지시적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ESTJ 유형과 그래서 의사소통할 때는 좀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논리에 입각하여서요, 조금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에 호소하지 말고요. yes와 no를 좀 분명하게 밝히시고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예냐 아니냐, 할 거냐 말 거냐 이렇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을 진행하는 과정과 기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공유하기를 선호하고요. ESTJ와 함께 할 때는 정해진 규칙이나 시간 계획과 마감 시한, 기한들을 반드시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MBTI를 이야기하면 요즘 MBTI를 굉장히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덕후도 <laughs> 많으시지만 어떤 특정한 유형의 꼬리표를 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적은 서로 이제 <laughs> ESFP 님에게 죄송합니다. 모두가 ESFP가 되자 이런 게 아니죠. ESTJ가 되자, ISTJ가 되자가 아니라 타인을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하기를 배우기 위해서 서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헤르만 헤세의 이야기를 우리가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백범 김구 선생님, 좀 뭔가 <laughs> 여러분 너무 이게 좀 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저는 이 문장이 너무 좋았어요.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길을 이 문장을 한번 읽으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갈 만큼 갔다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고, 참을 만큼 참았다고 생각하는 곳에서 얼마나 더 참을 수 있는지 누구도 모른다. 지옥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된다. 천국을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된다. 모든 것이 가까이에서 시작된다. 상처를 받을 것인지 말 것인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결정한다. 또 상처를 키울 것인지 말 것인지도 내가 결정한다. 그 사람 행동은 어쩔 수 없지만 그 반응은 언제나 내 몫이다. 우리가 이제 자기 정신역동과 타인에 대한 의사 소통과 관계라고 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장고를 겪어야지 새 생명이 태어나고, 꽃샘추위를 겪어야 봄이 오고요. 어둠이 지나야 새벽이 오고, 새벽이 지나야지 <laughs> 굉장히 가장 밝은 이제 대낮이 오는 거죠. 거칠게 말을 할수록 거칠어지고요. 음란하게 말을 할수록 음란해지고, 사납게 말을 할수록 사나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나를 다스려야지 뜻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나 자신에 달려있다. 이 백범 김구 선생님의 말씀이 왜 <laughs> 이렇게 어울리는지 여러분 읽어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처음에 좀 뜬금없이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드셨을 건데요. 저는 곱씹어 읽을수록 딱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참조한 책들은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이런 책들은 솔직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조금 딱딱한 <laughs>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더 개인적으로 좀 자기 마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되는 인간 심리에 이해에 도움될 만한 추천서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에카르트 톨레의 이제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라는 책은 너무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예, 제가 두 번을 <laughs> 정말 정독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앞으로도 한 10번을 읽고 싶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에 제가 또 책 리뷰도 시간 되는 틈틈이 해 나갈 건데요. 한번 꼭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틱낫한 스님의 힘이라는 책도 아주 좋습니다. 저도 화나 이런 게 좀 예민함이나 이런 것들이 말하지 못하게 남들에게 있는 것들도 있어서요. 여러 가지 책들을 한 50권 이상 <laughs> 화책을 읽어봤는데 그거보다 이 틱낫한 스님의 힘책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힘을 내려놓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그런 내용도 좋으니까 보시면 좋습니다.
구글에서 퇴사한, 구글 내부에 있었을 때도 내면 탐색을 이야기했던 너의 내면을 검색하라 라는 책도 괜찮습니다. KBS 다큐멘터리에서 했던 마음이라는 다큐멘터리를 했던 내용을 가지고 책으로 엮었는데요. 마음이라는 책도 오래된 책이지만 참 배움이 있어서 좋습니다. 최인철 교수님이 쓴 책 프레임이라는 책도 베스트셀러에 올라갔었던 책인데요. 우리가 사고를 바라볼 때 어떤 틀을 보잖아요. MBTI 같은 경우에도 아이고 네가 ENFP니까 <laughs> 또는 <laughs> 그죠? ENTJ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너무 틀, 그러니까 자기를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도구로 활용해야 되는데 너무 경직된 틀 안에 이제 갇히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또 비난, 비판을 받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내 프레임이 뭔가 이렇게 보는 것도 참 도움이 됩니다. 스키너의 심리상자 열기도요. 굉장히 아주 아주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속을 다시 한번 더 들어가는 내용이어서요. 좀 보시면 10가지 이제 심리학에서 연구한 실험들이 있거든요. 그 이야기의 뒷이야기들을 다뤄놨는데 참 재밌게 읽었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심리학 하면 보통 이 심리학이 정신분석에서 좀 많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정신분석학자가 여러분 아시는 프로이트, 그죠? 정신분석 애로의 초대, 이무석 교수님이 쓴 책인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프로이트를 굉장히 너도 나도 막 비난을 하지만 프로이트를 다시 한번 더 심도 있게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리고 프로이트와 함께 했던 융이라는 여러분 MBTI의 모태가 되고 있는 융심리학, 그러니까 입문입니다. 입문. <laughs> 나머지 책들은 너무 어려워서요. 융심리학 입문만 보셔도 여러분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융의 생애와 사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말도 못할 정도로 저는 천재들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이 궁금했었는데요. 그 생각이 다 담겨 있는데 그 책이 2쇄밖에 안 나간 거예요. 30년 동안. 말도 안 되는 거죠. 너무너무너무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laughs> 쓴 책입니다. 아보카도 심리학이라고 해서 저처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심리학 공부를 해 나가시는데 좀 쉽고 재밌고 간단하게 이렇게 배울 수 있는 내용이어서요. 여러분 읽어보셔도 내용이 쏙쏙 들어오실 겁니다. 이렇게 책으로 좀 그냥 대충 이야기를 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책 이야기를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네요. 아무래도 왜냐하면 이렇게 보세요 라고 하면 아무도 안 보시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참된 나, 그죠? 그냥 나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참된 나가 누구인가? 사실은 이 자아는 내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참된 나를 찾기 위해서 여러분이 꾸준하게 삶의 실행 행동을 자기 삶에서 적용해 나가시면서 최적의 자신을 찾아 나가시길 응원해 나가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궁금하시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여쭤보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댓글로 이렇게 주셔도 좋고요. SNS도 좋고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있으시면 이메일로 이렇게 문의 주셔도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이야기 도움 되셨나요? <laughs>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요. 그렇지만 여러분한테 또 한 개인 개인의 어떤 정신 역동을 이해하는 차원에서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요. 오늘 이야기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리어 코치 정철상이었습니다. 모두 안녕!